달자씨!
이게 뭐야?
나가 달자씨에 드리는 마음의 선물 갖고 왔습니다요.
이게 뭐야?
성님 형수님 겁나게 축하드립니다요. 나의 직함은 뭘로 주실 건지.
직함?
줄 거나 주고 직함을 따져. 줘봐, 얼른.
형수님 약속한 돈입니다요.
아, 이건 또 무슨 시츄에이션이야?
이사장 그 저기 부동산 그만두고 우리한테 붙기로 했어.
달자씨도 같이 한다고 그래서 나도 하려고라.
내가 워낙 있어 보이니까 자꾸 일어나 본데 나 자식들한테 다 털어주고 빈털털이에요. 꿈 깨요.
아니다, 고모 땡전 한 푼 없어도 이렇게 좋다 안 하나? 받아줘라 마.
하루라도 달자씨를 못 보면 눈에 가시가 돋겨본께 앞으로 달자씨의 인생은 나가 책임져 볼란께 나한테 의지하고 기대부셔.
일하기로 했으면은 언니 오빠 도와서 일이나 잘하세요.
그러니까. 가시가 돋는다고 이런 거 갖고 온 거야?